유튜브 찍어야지. 오랜만에 킨 여기 김밥을 시켰어요. 연어장이랑 이 김밥이 정말 맛있거든요.
꺼야 돼?
할 수 있어, 모형.
응?
모형 할 수 있어. 아크릴에 그냥 이렇게 그어가지고 이렇게 놔두려고.
아,
위를.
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.
응. 그래 제일 깔끔할 것 같지 않아?
그렇긴 하다.
맞아.
아크릴.
엇갈려서.
그래도 그러니까 아크릴에 이렇게 그리드를 긁는 거지, 레이저로.
응, 응.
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그거를 메쉬로 표현하는 거지.
괜찮네.
이렇게 엄청 커요.
아니,
한 끼 식사 뚝딱. 음. 왜? 안 됩니다. 나가십시오. 그는 열심히 세팅 중이다.
안녕하세요.
얼굴 블러 처리해줄게. 이거를 하고 여기서 아, 나 계단 너무 싫어. 나 세상에서 계단이 제일 싫어. <laughs> 너무 스트레스 받아, 계단. 다 싫어, 다. 사랑했다.
사랑했다.
응? 그렇게 될 거고, 그리고 다음 평면도 레퍼런스 한번 볼게요. 평면도하고 투시도 어떻게 놓을 거야?
저희 오늘 뭐야, 인터뷰 한대요. 저희 두 시간 기다린 자. <laughs> 지금 인터뷰를 한다고 지금 세팅을 다 해놨네요. 일단 처음에 이슈 할 때, 그러니까 백그라운드 주제를 선정할 때 뉴스나 뭐 지금 제일 문제가 되고 있는 것들, 아니면 내가 이런 공간이 생겼으면 좋겠다, 뭔가 좋아하는 거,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하다 보면 주제가 되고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찾았었던 것 같아요.
같은 거, 이슈. 음. 그리고 약간 저는 좀 소외되는 것들을 좀 많이 보려고 해서.
지금 인터뷰, 지금 인터뷰 끝나고 밥 먹고 또 작업하러 카페 갈 거예요.
친구들아 미안해.
전 홍보부장 이종호가 저희 인터뷰 찍어드렸습니다. 그냥 학교의 모든 일이란 모든 일은 다 하는 이종호 씨.
안녕하세요.
작업하고 있습니다요. 이거를 아 내가 씨 못 고치려고 내벽, 내벽이랑 외벽이랑 붙여서 해놨거든? 오늘 이렇게 만난 이유는 여기, 여기 처음 와봤어요. 패스트파이브 아십니까? 공유 오피스인데 오늘 체험을 해보려고 일일권 해가지고 가려고요.
뭐
이렇게 되어 있어요.
저는 일 인분입니다.
여기는 공부하는 데고 여기가 아, 여기 컴퓨터도 있어. 음, 맞아. 여기 책도 되게 괜찮은 거 많대. 응. 이렇게 책도 있어. 리클라이너도 있어. 바도 있어. 이렇게 음료하는 걸. 아, 곡물티, 허브티, 과일티, 그린티 이렇게 있어. 이렇게 먹을까요, 여러분? 자, 이렇게 넣고요. 정말. 이렇게 얼음도 있어요, 여러분. 이렇게 하는 거 원래 아이스티 할 때.
먹을까 봐.
얘는 과일티. 적당히.
맥주, 맥주.
오, 오, 오. 야, 괜찮다. 어, 괜찮다. 이거 할 거예요. 리클라. <laughs> 여러분, 해가 지고 있어요. 여러분, 저희 오늘 한일전 해가지고 보러 가는데, 어, 불꽃 어디 갔지? 오, 오, 보여, 보여, 보여. 아, 보여, 보여. 아주 희미하게 불꽃이 보입니다. <laughs> 야, 완전, 완전 불꽃 대박인데? 오, 어, 다시 찍어봐?
여기가 어, 어 여기
나 딴 데 갈 필요가 없네.
거의 그냥.
이렇게.
다 안 가는 거야?
어, 나가는 거야.
그럼.
제발 군대 안 가게 해줘.
<laughs>
야, 진짜 멋있다.
오늘도 왔어요. 오늘은 팀플 애들도 이쪽으로 온다 그래서 여기서 같이 하려고요. 같이 예약했어요. 근데 이거는 여기 카드를 찍어야지 삼 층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. 제가 먼저 도착했습니다. 우리는 여기 또 이렇게 있어요.
완료 완료 완료. 띵띵띵. 귀엽네. 이거 여기 홀, 홀더랑 빨대랑 가져가세요.
손,
아 진짜.
손이 하나 없어.
어, 지금 오빠랑 언니는 이러고 있는데 쟤는 지금 저러고 있다.
이게 엠지.
이게 이게 엠지? 오래 오늘 앉아서 할 것 같아서 진짜 엄청 큰 바지 입었어요. 엄청 큰 바지를 입고 셔츠 입- 입고 화장은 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가글도 있어요. 가글이 있다는 게 참 좋은 그거? 그래서 오늘 아마 밤새서 할 것 같아요. 중간중간 카메라 켤게요.
그런 모습을 유도를 해도 난 좋다고 생각하거든. 근데 그게 어려우면 그냥 여기에만 거울이 있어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.
아까 우리가 얘기한 거는 여기 만약에 이렇게 하면 반쪽 반 하나를 거울로 하는 거야. 그럼 어쨌든 이 텍스처가 여기 비쳐지, 그치? 그러면서 또 사람도 볼 수 있게 반만 유리를 해서 여기 위에다가 조명을 다 따로따로 해도 그, 그것도 괜찮아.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왜냐면 약간 이런 거는 하나 더 있잖아.
저 이제 연습할 거예요.
좋아해.
잠깐, 뭐하고 뭐야?
아, 흐린 게 낫다. 보지 않니? 여기 하늘 맛집이가지고 좀 뚫려 있어가지고 <laughs> 저기서 보면 진짜 예뻐. 이렇게 중앙으로 보면. 여기 새우랑
아토피 때문에.
역시 고기주.
뭐해? 먹어도 돼요?
어, 먹어도 돼.
나만 야채 안 먹구나.
맛있다. 맞지?
두 번째 커피. 커피 리필할 거예요.
이걸 안 했다 치.
아, 이거 골치 아프네, 여기 비로.
일단 내가 생각, <laughs> 내가 생각했을 때 만약에 지금 여기를 뚫어놓고.
저희는 아직도 하고 있어요. 다섯 시.
진짜 oh my god. 아직도 하고 있는데 해 떴어요, 여러분. 해가 뜨고 있어요, 해가. 진짜. 이따 봐.
아, 지금 찍고 있어?
<laughs> 안, 안녕. 이렇게 해 떠 있을 때 가요, 여러분. 이따가 한 세네 시간 자고 아침에 알바 갔다가 또 애들이랑 만나서 밤새서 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집에 와서 얼른 찍고 자야 돼요.
그러면 경화는 이제 다른 걸 경화할 때 얘는 화면이야.
퇴근을 하고 다시 작업하러 왔어요. 오늘은 서울역점입니다. 패스트파이브 백사장이에요. 지금 패스트파이브가 네이버 예약으로 하면 이만 이천 원 할인인가? 그렇게 해서 지점마다 쿠폰이 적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서울역점을 왔습니다. 아니 여기 너무 어렵게 되어 있어, 길 찾기가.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이렇게 되어 있어. 지연이는 열심히 하고 있다. 지쳐 나가 떨어졌다. <laughs> 꽃서울 필수템이죠? 네. <laughs> 추천 추천. 안녕하세요. 지금 밤인 거 보이십니까? 잠깐 쉬려고요. 오늘 하루만 버티면 됩니다.
어, 안녕해줘. 지금 여기 리터치를 하고 있는데 지은이가 여기 트윙클 트윙클을 박아달래요.
삐용 삐용.
좋네요. 지금은 새벽 네 시경.
네 시예요? 아니, 세 시.
<laughs> 너무 잘했다.
아, 깜짝이야.
그리드를 한 게 훨씬 낫긴 하지.
오빠 마음에 안 들어?
음. 어?
진짜 그만했으면 좋겠다.
그, 이거 그냥 하면서 들으세요.
싫어.
대충, 그, 디자인 프로세스 제목
안 들어, 안 들어.
<laughs> 꿋꿋한 거 봐.
때문에 얘기하는데.
뭐라고 뭐라고?
<laughs>
야, 브러쉬 찾다가 눈 빠질 것 같은데? 지금 어깨가 아작날 것 같아서 이거 하고 있어요. 여러분, 공유오피스 최고입니다. 지금 몇 시간 만에 나가는 거죠? <laughs> 계산도 안 돼. <laughs> 해가 다 뜬 상태에서 가고요. 저희는 세 시간 뒤에 학교에서 보기로 했어요. 이게 맞아? 그럼 얘들아 이따 봐. <laughs> 그 다음 날.
음, 다음날 아니에요. 네 시간 후.
아, 네 시간.
다섯 시간 후?
네 시간 후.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.
금방.
드디어 공모전 끝났습니다.
지금 왔고, 책자 받았어요.
하나 가져.
상 받았어요.